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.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, 우리는 종종 식탁 앞에서 지난 시간을 떠올립니다. 젊은 날의 열정도 나눔의 손길도 모두 한 끼의 따뜻한 밥에서 시작합니다. 저의 시 황혼의 식탁에 삶의 여운과 사랑의 깊이를 담아보았습니다. 제목 황혼의 식탁, 난초바다 정혜영. 가만히 바라본다. 가지런한 정성이 삐죽 내민 식탁 위를, 나물과 국물이 어우러진 익은 김치 몇 조각, 나지막이 웃으며 덜어주는 손길이 따뜻하다. 다진 마늘에 참기름 섞은 쌈장 한 숟갈, 다정한 마음이 밥 한 그릇에 담겨있다. 라면도 한 개를 둘이서, 라디오처럼 잔잔히 흐르는 하루 노래, 마음껏 좋아한 것을 아끼듯이 마음 깊이 더 오래 좋아하며 먹는다. 바람결에 들려오는 바른 삶의 미덕, 자린고비의 이타 사랑, 사랑의 깊은 맛과 멋을 사뿐히 안으로 쌓으며 감사한다. 아침보다 따스한 황혼의 빛 아래 아름다운 시간이 내 앞에 놓여 있다. 자는 시간 줄였던 치열한 일터는 잠시 추억의 앨범에 접어두고, 차분히 콩 속에서 뉘를 골라내듯 차가운 마음의 잡음을 덜어낸다. 카메오처럼 인생이 스쳐간다 해도 카네이션빛 노을이 내게 말을 건넨다. 타올랐던 열정의 순간들이 타인에게 진지한 미소로 다시 살아난다. 파라다이스도 천국도 지상낙원도 파도처럼 오늘 이 식탁 위에 밀려온다. 하루 지금 여기 하늘빛 황혼의 식탁에 사랑이 놓여 있나니. 황혼은 단지 해가 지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 마음을 바라보는 가장 따뜻한 순간인지도 모릅니다. 파라다이스도 천국도 지상낙원도 오늘 이 자리 함께한 식탁 위에 피어난 미소 속에 있었음을 우리 모두 기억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.